네, 반갑습니다. 저는 베스핀글로벌 컨설팅 본부에서 digital transformation을 담당하고 있는 문정오 상무입니다. 네, 앞서 그 유호정 대표님께서 상당히 그 큰 그림을 그려주셨다면 저는 좀 디테일하게 실제 민간에서 어, public cloud를 도입하는 어떤 사례 중심으로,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공공 부분에서 적용할 수 있는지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클라우드 migration 방법론 및 프로세스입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좌측에, 예, 좌측에 이제 일반적인 migration process인데, 어, 공공부분은 일반적으로 아이에스피 선행 과제를 통해서, 민간 같은 경우에는 비즈니스 컨설팅을 통해서 클라우드 도입 전략을 어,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 단계에는 이제 그 각 씨에스피가 씨에스피에 맞는 CAF, 그 Cloud Adoption Framework를 제공함으로써 어, 민간에서는 이거를 이용해서 실제로 클라우드 migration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assessment 단계에서는 보통 이제 as is 현황 분석, pain point를 도출하고 그 전환 대상을 선정해서 그 C, T, 어, 그다음에 비용 관점에서 이게 과연 타당한지 C 레벨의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어떤 그 reporting을 도출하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필요에 의해서 이제 피오씨 단계를 들어서게 되는데, 피오씨는 사실상 클라우드 전환에 있어서 클라우드 기술이 적합한가라는 어떤 검증의 절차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피오씨가 통과되면 실제로 migration을 수행하고 그 결과로 운영 단계 그리고 최적화의 단계로 이르게 됩니다. 어, 실제로 migration에서 보시면 우측에 이제 migration에서 방법론이 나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방법론은 가트너가 일찍이 여섯 가지 방법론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각 기업은, 각 조직은, 어, 자기의 조-, 조직의 아이티의 성숙도 그리고 제반 여건을 고려해서 한 가지 혹은 두세 가지 방법론을 혼합해서 실제로 migration을 수행하게 됩니다. 네, 최근에 migration 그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클라우드 마켓이, 민간 클라우드 마켓이 급격하게 성장을 했는데, 어, 제가 나름대로, 어, 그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라우드가, 클라우드 마켓이 성장한 초기 단계로서, 어, 기본적으로 게임이나 글로벌 서비스 혹은 대기업의 부서 단위 신규 서비스의 구축 혹은 on-premise 환경에서의 그 환경의 아이티 환경을 그대로 lift and shift하는 어떤 rehosting 방법론을 적용한, 어, 이런 게 일반적으로 클라우드 migration의 어, 일반화된 어떤 경향이었고요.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는 어, 드디어 이제 그 이커머스 enterprise 기업이 이제 클라우드 adoption을 전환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그 대외 서비스인 세일즈 플랫폼 같은 대외 서비스를 어, 클라우드 아키텍처에 최적화된, 특히 오픈소스를 활용한 re-architecturing, refactoring 어떤 방법론을 적용한 어, 경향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이천십팔 년 상반기에는 어, 드디어 이제 제조업이, 제조업 기반의 enterprise 기업이 어, 클라우드 전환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그, 그동안 금기시되었던 셉이나 비더블유 같은 대내 시스템이 클라우드 전환으로 적극적으로 지금 고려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용되고 있고요. 어, 이제 이천십팔 년 하반기, 지금이죠. 어, 지금은 이제 대기업의, 대기업들의 클라우드 전환은 이제 거의 대세로 굳어졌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그래서 특히 특적으로, 특적으로 보면, 어, 이제 데이터 중심의 클라우드 전환이 본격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디더블유, 빅데이터, 에이아이, 엠엘, 아이오티 같은 특정 테마를 중심으로 지금 시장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흐름에서 우리가 이제 지켜봐야 될 것은 기존에는 전혀 이런 어떤 움직임이 없었는데, 어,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시장의 클라우드 전환이 이루어졌다고 그 동기부여는 사실상 그 씨에스피가 제공하는 파스, 사스, 특히 open source software as a service에 대한 품질이 급격히 올라왔고 사용자 요구 수준에 올라왔다는 얘기, 그 증거고요. 이를 그 고객들이 이미 인정을 하게 했다, 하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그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선택 시 실제로 고려할 사항이 무엇이냐라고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 사실은 상용, 상용 소프트웨어가 를 대체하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migration으로 고려할 때 대부분의 동기는 사실상 비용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선택할 때 우리가 고려할 사항이 무엇이냐? 보통 두 가지는 아닙니다. 서비스의 요구사항을 만족하는가, 위험 요소를 극복할 수 있는가. 그래서 요구사항 만족의 부분에서 보면 크게 이제 functional 부분과 non-functional 부분이 나와 있는데, 그 기능적 요구사항으로 보면 지원하는 function의 그 수량, 그 다음에 그 연동 가능성, 그 다음에 호환 가능성을 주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비, 기능적 요소로서 서비스 그 소프트웨어의 안정성, 장애 복구 보수성 이런 정도를 보고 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위험 요소의 극복 요소로서 그 매니지먼트 아니 그 migration에 대한 어, 난이도, 그 다음에 그 migration의 비용, 그 다음에 연관된 서비스 어플리케이션과의 영향도 이런 부분을 해체할 수 있는가라는 걸 고려하고요. 사실상 요 세 가지를 다 만족을 했더라도 가장 큰 그 오픈소스 선택의 장애 요소는 마지막 번입니다. 유지보수성. 그래서 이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누가 technical support하고 누가 bug fix를 하고 시장에는 얼마나 많은 전문가를 구할 수 있는가가 사실상 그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선택할 때 가장 큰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를 바탕으로 저희 내부에서 어, 실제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선택한 어떤 방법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죄송하지만 오늘은 에이더블유에스 사례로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오라클 오픈소스, 오라클 디비엠에스를 오픈소스 디비엠에스로 바꿔달라는 요구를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저희 나름, 나름대로 그 내부적으로 고민을 했고, 결과적으로는 저희는 어, 알디에스 포 PostgreSQL, Aurora for PostgreSQL로 에이더블유에스 상에서는 선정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앞서에서 설명드렸던 두 가지 기능, 그 서비스 요구사항이나 이런 부분을, 부분을 저희 내부적으로 찾아보고 성능 테스트하고 기능 검증을 해봤을 때 충분히 PostgreSQL이 오라클을 대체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위험 요소 두 가지 중에 어, 상당 부분은 에이더블유에스가 제공하는 도구, migration 도구, 그 다음에 technical support, 에스엘에이로서 충분히 해제할 수 있다라고 판단됐고요. 가장 큰 문제점인 시장에서의 전문가는 그러면 역시 파트너인 우리가 베스핀이 담당을 해야 되겠다 해서 내부적으로 그 PostgreSQL 전문가를 많이 양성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저희 고객들은 저희가 내세우는 그 best practice가 어, 이런 음, 이 정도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어, 리파인 같은 회사는 어, 부동산 관련 대출 권리 분석 서비스를 하고 있는 금융회사입니다. 그 기존의 에이아이에스 오라클 알에이씨 기반에서 저희 에이더블유에스 알디에스 PostgreSQL로 migration, migration 하셨고, 어, 특히 이제 오픈소스 기반의 그 에이더블유에스 Code Series를 적용해서 씨아이씨디까지 완벽히 구성한 모범 사례입니다. 그 다음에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케이스고요.
어, 중국향 이커머스 서비스를 trial 형태로 중국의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전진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본사의 디지털 세일즈 플랫폼의 폼을 에이더블유에스 상에서 고도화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대표적으로 역시 오라클 디비엠에스를 알디에스 포 피지에스큐엘로 지금 대표 디비엠에스 선정해서 열심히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이, 이 디지털 세일즈 플랫폼 자체가 다양한 componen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에이더블유에스의 SaaS PaaS 서비스를 이용해서 네, 적극적으로 지금 고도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기타 이제 한진하고 대교 같은 사례도 역시 포스트그레스큐엘로 오라클을 migration 하면서 어, 한진 같은 경우는 피오씨가 완료해서 기능 검증이 완료됐고요. 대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과제가 완료해서 서비스 진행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현대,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어, 디더블유 그 자체 포인트 관리 시스템 디더블유가 있습니다. 어, 이 서비스를 테라데이타 디더블유에스에서 에이더블유에스 관리형 서비스인 레드시프트로 지금 migration 진행 작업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 이 오픈소스 관-, 관련해서 데이터 가지고 관련해서 특히 이제 지금은 어, 저희가 볼 땐 디더블유까지는 지금 충분히 고객들이 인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좋은 그 충분히 이렇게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best practice 사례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민간은 지금 이미 빠르게 지금 오픈소스를 적극 사용하는 방법을 찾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공공 부분도 민간 부분과 같이 민간 부분 그 민간 클라우드를 이용할 때 이런 PaaS형 open source software as a service형 형태로 이용하는 방향을 어, 적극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